겨울에 패딩 말고 입기 좋은 아우터 하면 bomber나 코트가 있는데요. 오늘은 bomber의 편한 활동성과 코트의 보온성을 챙긴 울 bomber 코디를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코트도 굉장히 좋아하지만 실내에 들어가서 아우터 벗을 때나 막 입고 나가기엔 부담스러울 때가 있어서 bomber에 더 손이 가는데, 네, 그래서 오늘은 이번 시즌 디엔에스알에서 울 bomber와 울 블루종이 나와서 코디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먼저 오늘 소개할 제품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브라운 톤의 울 혼방 소재에 입체적인 포켓이 특징인 MA-1 점퍼, bulky한 실루엣에 헤링턴 디테일이 특징인 crop한 헤링본 자켓, 버건디 컬러감과 twill 같은 독특한 울 소재가 특징인 자켓, 스트라이프 패턴의 각진 실루엣과 울 소재가 특징인 자켓 준비했습니다. 네, 이렇게 좀 살펴봤는데 우리가 보통 bomber 생각하면 이 밀리터리 느낌이 강해서 좀 street한 코디나 밀리터리 코디에 좀 어울린다면 울 bomber는 캐주얼이나 클래식 다양하게 매치하기 좋아서 더 재미있는 품목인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한 제품들은 전부 더보기란에 남겨두고 바로 룩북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코디는 포켓 울 MA-1 자켓에 crop 후드 집업, flare fit 데님과 팀버랜드를 조합해 빈티지 캐주얼 코디를 연출해봤는데요. 너무 두껍지 않으면서 탄탄한 조직감이 느껴지는 울 혼방 crop 자켓으로 일반 엠에이원보다 울 헤링본의 텍스처가 고급스럽게 표현돼서 캐주얼한 코디에도 코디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안포켓 디테일과 와이케이케이 투웨이 지퍼, 안감 삼 온스 하스 안감으로 초겨울까지도 따뜻하게 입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이 조직감과 색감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너로는 그레이색 crop 후드 집업을 layered 해봤는데 목선과 후드 부분이 자연스럽게 드러나서 엠에이원과 layered 했을 때 실루엣이 확실히 예쁜 제품입니다. 그레이 톤과 브라운 톤 아우터, 중청 데님 색감 조합이 좋은 것 같아요. 팬츠는 플레어 데님을 매치해봤는데 허벅지 부분은 여유있게 떨어지고 아래로 갈수록 자연스럽게 퍼지는 플레어 라인이 특징인 제품입니다. 디엔에스알이 자주 소개드렸던 만큼 flare fit과 이 데님의 washing감이 가격 대비 정말 구현이 잘 되는 품목이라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밑단 주름이 자연스럽게 잡히면서 빈티지한 washing 덕분에 텍스처가 살아있고 상체 볼륨이 위쪽에 잡혀있기 때문에 하체 라인이 길어 보이는 효과도 낼 수 있어 좋은 것 같아요. 신발은 빈티지한 무드에 맞게 팀버랜드를 매치해봤습니다. 두 번째 코디는 울 브라운 bomber의 warm tone 계열 제품들로 warm tone tone on tone 코디를 준비해봤는데요. bomber의 소재 자체가 울 느낌이 강하다 보니 이런 니트 계열 제품과 상성이 좋은 것 같습니다. 카라 layered로 포인트 줘도 좋고 셔츠 단품에 매치해도 좋겠죠. 상의는 브라운 니트에 스트라이프 셔츠, 팬츠는 베이지 팬츠와 로퍼로 코디를 연출해봤는데 개인적으로 이런 warm tone 계열이 부담스럽지 않으면서도 옷을 잘 입어볼 수 있는 코디라 취향에 맞는다면 시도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코디는 슬림하게 떨어지는 이너와 플레어진을 매치하고 버건디 컬러의 crop 자켓으로 코디를 연출해봤는데요. 아우터는 oblique 울 crop 자켓 버건디로 살짝 기울어진 oblique 패턴과 울 소재 특유의 깊은 텍스처가 고급스러운 제품입니다. 약간 twill 같아서 더 재미있는 소재인 것 같아요. 어깨는 각지고 crop한 실루엣이 특징인 제품인데 너무 두껍지 않은 원단감과 활동성이 편해서 블랙의 코트와 함께 색감 포인트로 코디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우터가 두꺼워지는 날씨에는 특히 실내에 들어갈 일이 많은데 그럴 땐 이너에 신경 써주는 게 좋은데요. 이너는 layered 되어서 자연스럽게 신경 쓴 듯 포인트 주기 좋은 헨리넥입니다. 버건디 자켓과 대비되는 차분한 컬러톤 덕분에 layered가 훨씬 선명하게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 바지는 흑청 플레어 팬츠를 매치해봤는데 밑단 주름과 얼핏 스트레이트로 보이는 과하지 않은 flare fit이 특징이라 부담스럽지 않게 시도해보기 좋은 팬츠입니다. 신발은 릭오웬스 닥터마틴으로 all black에 버건디를 포인트로 코디를 연출해봤습니다.
네 번째 코디는 스트라이프 울 자켓의 셔츠와 타이, 로퍼 조합으로 클래식한 무드와 캐주얼한 무드를 믹스해 코디해봤는데요.
로
먼저 아우터는 은은한 스트라이프 패턴의 울 혼방 원단 크롭 자켓인데요. 가까이서 보면 직선으로 흐르는 스트라이프가 세련된 분위기의 제품이고 울 혼방 특유의 텍스처가 고급스러운 느낌이라 좋았던 것 같아요.
직
어깨에는 과하지 않은 패드가 들어가 있어서 각진 실루엣은 자연스럽게 잡아주고 전체적으로 깔끔하지만 존재감 있는 라인을 연출해주는 것 같습니다. 전면부 와이케이케이 투웨이 지퍼로 상단만 살짝 열어서 레이어드 포인트를 줄 수도 있어서 포인트 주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이너는 스트라이프 자켓과 어울리는 자연스럽게 구겨진 텍스처의 화이트 셔츠와 함께 레더 타이를 매치해 클래식한 무드를 더해봤는데요. 바지는 커브드 실루엣의 인디고 팬츠로 클래식한 무드를 좀 캐주얼하게 풀어주고 볼드한 로퍼로 전체적인 무드에 맞춰 코디를 연출해봤습니다.
로 다섯 번째 코디는 스트라이프 울 자켓에 플레어 팬츠와 슬림한 리브드 슬리브로 세련된 느낌으로 연출해봤는데요.
플레어
앞선 코디처럼 클래식한 느낌으로 연출해도 좋지만 all black에 스트라이프 포인트를 더해줘도 좋은데 상의를 슬림하게 가져가면서 팬츠는 플레어 팬츠로 섹시한 느낌으로 연출해봤습니다. 상의 제품이 ribbed 소재의 슬림한 핏감이라 어떤 아우터에나 잘 묶기도 하고 플레어 팬츠들과도 궁합이 좋아서 자주 입을 제품인 것 같습니다. 신발은 닥터마틴을 착용해서 슬림한 핏감에 포인트를 더해 코디해봤습니다.
여섯 번째 코디는 울 해링턴 자켓의 플레어 팬츠로 캐주얼한 감성으로 연출해본 코디인데요. 울 소재의 해링턴 크롭 자켓으로 헤링본 조직이 주는 클래식한 분위기와 울 혼방 특유의 따뜻한 텍스처가 돋보이는 자켓입니다.
와
가까이서 보면 패턴의 결이 확연히 살아있어서 고급스러우면서도 오늘 소개한 제품 중에 가장 두껍고 탄탄한 소재감이라 핏이 bulky한 실루엣이 드러나는 제품인 것 같아요.
핏이 잘
와이케이케이 투웨이 지퍼의 넥 부분 해링턴 자켓 디테일, 어깨 패턴으로 세련되지만 남성미 강한 제품이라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너는 차콜색 자켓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스트라이프 롱슬리브를 매치해봤는데요. 잔잔한 스트라이프 패턴이 과하지 않으면서도 포인트 주기 좋고 해링턴 자켓의 클래식한 헤링본 조직감과 대비되어 레이어드의 재미를 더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하의는 플레어 핏 흑청 데님으로 자켓의 크롭 기장과 대비되는 실루엣이 하체 라인을 좀 길어 보이게 연출해봤는데요. 신발은 볼드한 로퍼를 매치해서 클래식한 무드를 캐주얼한 실루엣으로 연출해봤습니다.
일곱 번째 코디는 울 헤링본 자켓에 가디건과 셔츠, 흑청 데님으로 무채색 계열의 코디를 연출해봤는데 자켓이 bulky한 실루엣에 크롭한 기장감이다 보니 슬림한 가디건을 함께 이너로 레이어드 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데요.
개인적으로 가디건을 전부 잠그는 것보다는 위에 하나를 풀고 셔츠를 레이어드하고 밑단 단추를 하나 풀어서 아우터 밖으로 사선으로 레이어드 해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팬츠는 무난한 흑청 데님에 볼드한 로퍼를 매치해봤는데 전체적으로 여유로운 실루엣이지만 가디건이 슬림해서 아우터를 벗었을 때도 예쁜 코디인 것 같아요.
마지막 코디는 울 bomber 대신 후드를 하나 매치해봤는데요. 네이비색의 네오프렌 후드 집업으로 네오프렌 특유의 부드러운 터치감과 아방한 실루엣이 특징인 제품입니다. 단품으로도 입기 좋은 제품이라 준비해봤는데 네오프렌 소재는 흐물거리나 늘어지는 느낌 없이 형태가 좀 탄탄하게 잡혀있어서 후드를 내려두었을 때 목선 라인과 어깨 라인이 깔끔하게 유지되어 좋은 것 같아요. 단순한 후드 집업인데도 전체적인 룩의 무드를 확실히 고급스럽게 풀어내기 좋은 것 같습니다. 하의는 커브드 인디고 데님으로 후드의 데님이지만 조금 더 세련된 느낌으로 코디를 연출해봤습니다.